집 정리하고.
뭐 보이는
자, 오십구 분 영육 초. 어, 한 두 부대 정도 더 잡을 수 있겠네요. 대충. 이렇게 안 죽어. 십육 초니까 두 부대 더 잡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와중에 현무 레벨업해서 이백삼십팔 레벨 찍어버린 부분이고요.
저량한 물건만 취급하진 않을. 벌써 지친 겐가?
자, 과연 데이덕 신발이,
저량한 물건만 취급하진 않을.
데이덕 전투화가 떠주면 안 되겠니? 데이덕 신발이 여기서 거짓말처럼? 네, 안 떴습니다. 네. 자, 열 시간 이 초. 아, 깔끔하네요. 열 시간 이 초 해가지고 열 시간 수익 측정이 끝이 났고요. 자, 여기 사냥터는 어디냐? 오운_소. 자, 몬스터 오운_소 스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력 팔백사십만에 마저 삼백칠십, 그 다음에 속성값이 구십이에요. 속성값이 이제 보스, 도사 보스보다 좀 낫다. 도사필. 이 보통 얘랑 많이 비교를 하시던데, 도사필은 체력이 오백사십만이고요. 마저가 삼백육십이고 속성값은 백이십이에요. 그러니까 속성값을 제외하면 도사필이 더 약해요. 그래서 실제로 잡아보시면 도사필은 십 초 컷이 나더라도 여기 온 같은 경우는 십오 초, 어, 한 십이 초에서 십오 초 정도 납니다. 지금 이, 이 조합으로 봤을 때. 자, 조합이랑 스펙은 어떻게 되냐면은, 아, 드랍템 먼저 봅시다. 드랍템, 작바석, 사신조각풍, 정구풍, 오운소의 비단 두루마기, 고대 바람의 인장, 부서진 혼천의 조각 가로 열고 봉황, 혼돈의 돌, 소분정, 대덕명의 전투화 이렇게 드랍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짬업들이 어, 이런 선조석, 대만 선조석을 드랍을 합니다. 그리고 대만 선조석이랑 기창, 혈흥조도 이렇게까지 드랍을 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잡템, 잡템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열 시간 동안 잡아서 사신의 조각 백사십구 개, 기창 사십구 개, 혈흥조도 오십구 개, 작바석 오십구 개, 정구풍 삼십이 개, 고대 바람의 인장 열하나, 오운소의 비단 두루마기 삼십칠, 혼돈의 돌 삼십, 혼천의 조각 삼십오, 검기결 육, 악결풍 세 개, 선조 영혼석 마흔아홉 개 요렇게 드랍이 됐어요. 이렇게 드랍이 됐고, 자, 층진, 어, 불진법에다가 층진 십, 그리고 정령은 물바, 전설 물바 정령 이렇게 깔고 왔고요. 그 다음에 본캐 같은 경우는 일 대 종사의 봉, 일 대 종사의 봉 끼고 있고요.
한 수 가르쳐줄까?
정가 지국, 천추, 프랑제, 황반쌍, 힘 팔천, 그리고 사신에다가 설녀 기운 끼고 있고요.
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
부동명화 풀천라에다가 명월 해서 스탯 한 만, 만 좀 넘을까? 한 만 오백 정도 될 것 같고요.
창을 찌르는 순간 망설임
노부츠나 공명갑투 변천나 힘 오천삼백, 그리고 풀 외변 도깨비 기운에다가 별자리 끼고 있고요.
창 순간엔
노부츠나 말고 바지라오를 원래 썼었는데 바지라오를 빼고 노부츠나를 쓰니까 클리어 타임이 거의 한 이 초가 줄더라고. 어. 제가 일곱 시간 동안은 바지라오 썼는데 잘못 썼어. 바지라오 개구려. 몬스터가 속성합이 낮다 보니까 노부츠나 딜이 짱짱하게 들어가더라고요.
창을 찌르는
조합 스킬도 그렇고요. 그래서 노부츠나가 바지라오보다 훨씬 나았다, 오운소에서는. 물론 오운소를 아무도 안 잡을 거니까 뭐 별로 의미 없긴 한데 하여튼 그랬고요. 그 다음에 보쿠텐 전용 삼 피스 보쿠텐 항삼세 환갑투에다가 변지국 항삼세 힘 육천사백, 특성은 십파괴.
친히
그 다음에 강난다 벽치는 용도로 썼고요.
잘 부탁드려요.
최무선 힘 사천사백오십짜리 최무선 저항값, 그리고 각세스 사용했고, 현무는 쩔경, 강주박, 쩔경. 그러니까 쩔경을 두 마리를 넣고 사냥을 한 거죠. 이 둘은 아무것도 안, 안 했으니까. 자, 이렇게 조합을 짜가지고 사냥을 했고, 음, 빠르면은 이제 십이 초, 느리면은 십오 초 정도. 어, 노부츠나 조합으로는. 바지라오 넣었을 때는 클리어 타임이 심하면 십팔 초도 넘게 나왔어요. 십팔 초, 이십 초도 나올 때가 있었거든. 그래서 바지라오는 만약에 오운소를 잡는다고 치면은 비추를 하고요.
강인한 육체
여기 같은 경우는 경험치가 굉장히 낮아요. 보시면 경험치가 이천팔백만 밖에 안 납니다. 몬스터를 싹 다 잡고, 다 잡고 나왔을 때 이천팔백팔십만 나오거든? 그러니까 진짜 쓰레기인 거예요. 여기 한 시간 쩔경 한 이 점 오억이나 이 점 사억 정도 나왔을 거예요. 개쓰레기인 거지. 그래서 사실상 경험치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점 오면 거의 광려산급이야. 광려산 정상에 나오는 그 암령의 구지목 그 정도 급이거든요. 그래서 경험치는 사실상 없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수익 같은 경우는 아, 한번 측정을 해볼까요?
한수.
저번에 한 시간 잡고 측정했을 때 사천오백만 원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이번에 제대로 열 시간까지 측정을 해서 한번 볼게요. 오운소의 비단 두루마기라는 아이템인데, 두루마기 이거 이십만 원인데 실제로는 어딘가에 나중에 쓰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이십만 원이라는 게 말이 안 되거든. 왜냐면 이게 메인 드랍템이야. 보스가 드랍하는 메인 상자 아이템인데 가격이 이십만 원이야. 상자면 이십육만 원이거든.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같은 보스였, 보스인 그 도사 보스를 잡았을 때 그 도사 보스 같은 경우는 뭐 풍파의 배라든가 무슨 그런 걸 드랍을 해요. 근데 그건 상자 아이템인데 상자면 오십, 육십, 이만 원인가 이렇게 주거든. 그 정도 주는데 한 시간에 한 사오십 개가 드랍이 돼요. 근데 오운소는 한 시간에 삼 점 칠 개가 드랍이 돼. 근데 이게 가격이 이십육만 원이다. 말이 안 되거든. 아이템 중에서 황제 헌원의 갑옷 이렇게 있거든요. 의복, 황제 헌원, 헌원의 관이랑 헌원 복장, 어, 요거를 만들 때 오운소의 두루마리가 들어가는데 문제는 두루마기가 두 종류가 있어요. 온소의 두루마기가 두 종류가 있어. 그래서 이건 제작이 안 들어가. 이거 말고 황제 헌원을 잡아서 나오는 두루마기가 또 있거든요. 황제 헌원 보스를 잡아서. 어. 그래서 거기서 드랍되는 두루마기가 있는데 이름이 종류가 달라요. A타입, B타입 있어가지고. 근데 이건 안 들어가, 제작에. 그래서 근데 이건 상세템도 아니고 현재 쓰이는 것도 없어. 근데 모르겠다. <laughs> 나도 이게 원래 거기에 황제 헌원 피스에 들어가는 게 맞지 않나 싶거든요. 맞지 않나 싶은데 무슨 오류 때문에 안 들어간 건지 아니면 이건 나중에 무슨 다른 아이템의 재료로 들어가는 건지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현재 이거는 쓸모가 없어요. 쓸모가 없고요. 그 다음에 혼돈의 돌. 이 아이템도 판매 가격이 삼만 삼천 원이야. 근데 메인 드랍템이야 이것도. 근데 이것도 지금 현재 쓰이는 곳이 없어요. 거상 내에서 어느 곳에도 쓰이는 곳이 없어요. 퀘스트 아이템, 제작 아이템, 뭐 기타 등등 모든 아이템에 안 들어가는 아이템이다. 쓰레기템이겠죠 지금은. 근데 나중에 뭐 이제 메인 재료처럼 사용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어 이번에 와서 한번 캐봤는데 영 원입니다. 혼돈의 돌도 가격이 영 원이에요. 음, 그래서 가격을 매길 수가 없어요. 저 아이템 두 개는 제외를 하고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전에서 하나씩 해볼까? 사신의 조각 풍. 이것도 이제 거의 상재가에서 백만 원 정도 사이일 겁니다. 어, 칠십만 원에 올라있네요. 칠십만 원. 사조풍 칠십, 작바석 백오십, 백사십육이라고 되어 있네요 지금은. 전기의 구슬조각 풍 이백. 딱 이백이네. 고대의 바람의 인장, 이것도 한 이백 정도 할걸? 아니네. 이거는 캔사에 많아서 좀 더 싸네요. 백이십 정도밖에 안 하네요. 혼천이 봉황 구백만 원. 어, 부서진 혼천이 조각 봉황 구백만 원에 올라와 있고요. 검기결 백구십오만 원, 악결풍 오십오만 원이고 대만 선조석 백삼십육만 원. 자, 그러면 오운_소 열 시간 측정. 자, 기창 수익 천구백만 원이고요. 조도 수익도 천구백오십만 원. 어, 거의 비싸네. 상재 수익이 <laughs> 뭐 심각한데? 열 시간 순수 상재 수익 삼천팔백만 원. 자, 그 다음에 사조풍. 사조풍 가격 일억 사백만 원. 작바석 가격 팔천만 원. 전구풍 가격 육천사백만 원. 고대 바람의 인장 천삼백이십만 원. 닭다리 가격 삼억 천오백만 원. 검기결 가격 천백칠십만 원. 악결풍 가격 백육십오만 원. 선조석 대만 육천육백밖에 안 나와? 이, 어, 근데 좀 끔찍한데 많이? 자, 육전 수익 열 시간 육이전 수익 총 합쳐서 육억 육천만 원. 그래도 육억이나 나왔어 이게? 육억 육천이백육십삼만 원 나왔습니다. 한 시간, 열 시간 육전 수익. 물론 어, 오운소의 두루마기랑 혼돈의 돌, 어, 비트코인, 거트코인 이 떡상할 수도 있습니다. 혼돈의 돌이 나중에 오천만 원, 일억 할 수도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일단, 어, 두루마기와 혼돈의 돌을 제외를 한 수익 같은 경우는 칠억 나왔습니다. 칠억. 열 시간 수익 칠억 백오십사만 원. 근데 가끔 본캐 터지고, 어, 본진 타격 들어와서 반계탕 필요한 사냥터라는 거. 음, 저는 개인적으로 사냥하다가 좀 터졌어요. 본진이 가끔 터져가지고 불사신부 한 일곱 장, 여덟 장 정도 쓴 것 같습니다. 어, 열 시간 사냥하면서 한 일곱, 여덟 장 정도 사용했고, 반계탕은 제법 많이 썼어요. 반계탕은 한, 한 백 개는 쓴 것 같은데. 그래서 이런 약간 이제 초과 지출이라고 할까요? 이제 그런 게 좀 있다. 어. 그래서 이제 거트코인, 거트코인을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나는 거트코인 한번 해보겠다. 나 강철비 믿고 거트코인 한번 가보겠다. <laughs> 나는 혼돈의 돌 한번 캐보겠다. 혼돈의 돌 육전에 매물이 없습니다. 아예. 이 혼돈의 돌이라는 아이템 자체가 육전에 매물이 아예 없는 아이템인데, 나는 이거 분기 패치 나중에 <laughs> 떡상할 수도 있으니까 와서 한번 캐보겠다 여기. 그리고 여기 사천왕 명왕, 명왕 신발도 드랍이 되니까 <laughs> 온, 온 얘들이 이 명왕 피스를 드랍해요. 군다리 신발, 음? 금강야차 전투화 이렇게 드랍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와보겠다 하면은 와볼만 하지 않나.
강인한 육체, 강인한 정신.
<laughs> 혼돈의 돌 하나에 오천만 원이라고 치면 시간당 세 개 나왔으니까 시, 한 시간 수익이 그러면은 이 점 이억이 되는 거야. 지금 한 시간 수익 칠천만 원인데 이거 거트코인 하나에 오천만 원이다. 만약에 이거 두 개 합쳐서 오천만 원이다. 그러면 한 시간 <laughs> 수익이 이억 원이 넘어가는 상태예요. 예, 물론 지금 이게 아무런 가치가 없기 때문에 칠천만 원이 맞지만, 음, 언젠가 떡상할 수도 있으니까 혹시 모른다. 아무런 직다. 어쨌든 간에 미래를 보고 오는 사냥터다. 왜 고과가 안 나오죠? 아니, 지도는 안 나요. 지도 한 장도 안 옵니다. 어쨌든 간에 오운_소 수익 측정, 경험 측정, 열 시간 측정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